안녕하세요, 아주머니입니다. 오늘은 곡물팩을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 햇반통에다가 저는 편안하게 쓰고 있어요. 녹차가루, 콩가루, 웬만한 곡물팩에 있는 좋은 성분들은 다 들어갔거든요. 쑥가루도 들어가고 제가 조제해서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쓰고 있어요. 가끔가다 건너뛸 때도 있지만 웬만하면 일주일에 한 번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발라볼게요. 꿀도 넣었어요. 이따가 뭐뭐 들어갔는지 제가 적어 놓을게요. 일단 마스크팩도 가끔 하긴 하는데 주기적으로 곡물팩을 조금 해주는 게 미백 효과나 각질 제거에는 좋은 것 같아요. 부지런해야지 이뻐지는데 사는 게 바빠가지고 그죠? 쉽지 않죠. 너무, 너무 묽게 돼서 어머, 흘렸어. 가루를 조금 더 가져왔어요. 이용하는 거 한 번에 하는 거 잘하려고요. 흘렸어, 가루. 어쨌든 좀 더 섞어서 두껍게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에는 뭐가 들어갔냐면요. 미강가루, 율무, 쑥가루, 녹차가루가 들어갔어요. 콩가루 들어갔더라고요. 한 대여섯 개 들어갔나? 그래서 제가 만든 거예요. 좋은 건 다 때려 넣은 거죠. 얹기가 훨씬 나아졌어요. 아까는 거의 물이었어요. 거의 다 얹어졌죠? 남았으니까 좀 더 얹어줘야지. 그럼 버리니까. 꿀을 넣어서 되게 촉촉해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여자는 늘 말씀드렸죠? 시간과 돈과 에너지, 노력을 하는 것만큼 이뻐질 수 있다. 근데 귀찮을 뿐이다. 팩 다 올라갔어요. 슈렉 같아.
그쵸? 볼을 좀 더 올려야 되나? 이쪽이 제일 기미가 깔려 있으니까. 하얘져라 하얘져라. 이렇게 하고 좀 말릴게요. 깨끗하게 씻었어요. 뭔가 촉촉하고 깨끗해진 느낌이에요. 각질 제거도 되고. 저는 이제 미스트 뿌려줄게요. 요즘에 승무원 미스트라고 하는 달바 미스트 뿌려줄게요. 충분히 뿌려줬어요. 오늘의 관리는 여기까지 할게요. 노력하고 투자하고 에너지 써서 자기 미모 관리하는 중년 아줌마가 되시길 응원합니다. 안녕.